이게 왜 이렇게 맛있어, 이 샐러드들이? 언니, 이거예요. 어때?
저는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지? <laughs> 음! 이거지, 이거. 너무나 간단해서 <laughs> 여러분들 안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. 비법은 이겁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맛있어, 이 샐러드들이? 언니, 이거예요. 이러면서 <laughs> 건강 강의 듣다 보니까 케일하고 사과가 궁합이 너무 잘 맞는. 전 너무 귀한 케일이라 전 그냥 요, 요 줄기까지 다 써요. 줄기 부분은 이렇게 작게 동글동글 썰어요. 사과도 그냥 적당한 크기로 썰어줄 거예요. 파프리카도 집어넣고 치아씨드, 치아씨드를 항상 이렇게 불려놓잖아요. 치아씨드를 같이 넣겠습니다. 올리브오일을 조금 많이 넣어요. <laughs> 정말 얘만 넣으면 그냥 모든 게 끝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때는 까만 발사믹, 어쩔 때는 이 화이트 발사믹을 넣습니다. 양이 많지 않으니까 그냥 알아서 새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넣어도 되고요. 이렇게 빵 위에 올려서 먹으면요, 또 진짜 맛있어요. 음! 이거지, 이거지. 우리 건강식 매니아 단비. 음! 어때?
저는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지? <laughs>